자, 함수 y는 log 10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정의역을 a라고 그러고 함수 y는 log x의 정의역을 b라고 할 때 a 교 b의 원소 중 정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되어 있다. 그지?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부분을 우리가 요거를 첫 번째라고 보고 요거를 두 번째로 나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에서 우리가 요 문제는 포인트가 뭐냐 그러면 진수 조건을 묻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1번에서 y equal 여기 log 얼마 10의 마이너스 x제곱을 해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얘가 로그로 존재하려 그러면 결국은 요 진수가 여기 진수 아닙니까? 진수가 0보다 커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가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양변에 마이너스를 한번 곱해버리면, 자, 우리가 최고차항 음수 나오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x제곱에 마이너스 10이 될 거고 부등호 방향 바뀔 겁니다. 자, 요거 인수분해 보신다면 x 마이너스 루트 10, 그 다음에 합차 공식이 x 플러스 루트 12 이래 되겠지, 그지? 자, 그러고 작다는 사이 범위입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루트 10보다는 크고 얼마? 루트 10보다는 작다 하는 요 조건이 하나가 얻어집니다. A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y equal 여기 로그 그 다음에 로그 x 이래 돼 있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일단은 진수가 얘가 진수입니다. 그지? 자, 그러면 로그 얼마가 x가 0보다 커야 되겠지, 그지? 0보다 크려 그러면 여기 있는 x가 얼마보다 커야 됩니까? X는 1보다 커야 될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보셔야 되는 게 여기 진수 안에 또 로그가 있지 않습니까? 아, 진수 안에 로그의 x에 요것도 진수지, 그지? 그럼 요 새끼도 얼마보다 커야 됩니까? 얘도 0보다 커야 되지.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x값은 얼마입니까? 그래서 x는 얼마? 1보다 크다. 이런 조건을 하나를 얻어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b고 요게 a입니다. 우리가 정의역이라 하는 x값이잖아, 그지? 그래서 x값, x값 요걸 찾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부등식이 나타나면 실수 안 하려고 하신다면 수직선을 그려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루트 10부터 얼마까지? 루트 10까지 이래 될 겁니다. 자, 여기에서 x는 1보다 크다 아닙니까? 그지? 그러면 1보다 크다 이래 되는데, 그럼 공통범위는 부등식은 대체적으로 공통범위입니다. 그지? 그래서 그것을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잖아. 그지? 그러면 요 놈은 대충 얼마냐 그러면 얘 놈은 루트 9보다는 크지, 그지? 그래서 얘가 얼마? 3. 얼마 얼마 이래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안에 정수는 뭐가 있냐 그러면 2가 있고 얼마가 있습니까? 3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두 개 이래 가지고 답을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